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복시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줄거리 요약부터 하자면, 모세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가지고 가나안 정복을 위한 거룩한 전쟁을 수행해 나갑니다. 정복시대에는 네 개의 주요 사건이 있는데요. 여리고 점령, 아이성 사건, 가나안 전역 정복, 기업 분쟁입니다. 첫 번째 여리고 점령부터 보겠는데, 기적으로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를 무너뜨린 거룩한 전쟁이었습니다. 모세가 죽고 난 후 하나님은 그 계승자로 여호수아를 직접 뽑으셨습니다. 여호수아가 처음으로 직면한 문제는 어떻게 요단강을 건널 것인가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성을 함락시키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전쟁을 하듯이 이 일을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요단강도 건너게 하시고 여리고성도 무너뜨리게 하실 것을 믿고 바라보며 나아갔을 뿐이었습니다. 법궤를 맨 제사장이 앞서가자 홍해가 갈라졌던 것처럼 요단강이 갈라졌고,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선두에 서고 군대가 그 뒤를 따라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돌고 제칠 일에는 일곱 바퀴를 돈 후 백성이 소리치자 여리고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 놀라운 일을 하면서 여호수아가 한 일은 요단에서 돌을 열둘 취하여 기념한 일과 길가에서 할례를 행한 것뿐이었습니다. 두 번째, 아이성 사건입니다. 아간의 범죄로 인한 의없는 패배와 회개한 후의 승리입니다. 여리고의 정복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명성이 자자하게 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목표는 아이만큼이나 작은 아이였습니다. 다 가서 싸울 것도 없이 그저 몇 사람 보내어 쉽게 주워오려고 했으나 결론은 대패였습니다. 요단강 도강과 여리고의 정복으로 확고하게 세워졌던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흔들리고 백성들의 마음도 흔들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부르짖는 여호수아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이스라엘의 범죄, 즉 아간의 범죄였습니다. 모든 정복 전쟁은 거룩한 전쟁으로서 대적의 모든 것은 완전히 파괴해야 하는데 아간이 전리품을 챙겼던 것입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한대 말이죠. 아간을 돌로 쳐 죽이고 난 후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난 후에야 아이성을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가나안 전역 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모든 왕들을 여호수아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위장하여 평화 조약을 맺은 기브온 거민을 제외하고 모든 가나안 부족의 왕들이 동맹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여호수아를 대항하였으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을 당할 수 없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처음에는 중앙, 그 다음엔 남부, 그리고 다시 북부를 점령해 나가게 됩니다. 네 번째, 기업 분배입니다. 각 지파에게 정복한 땅을 분배했고 이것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각 지파별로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해 주었습니다. 요단 동편의 두 지파 반, 그리고 서편의 아홉 지파 반이 거하게 되었고 레위 지파는 전국에 흩어져 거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열두 지파는 각자의 구역에 자치적으로 거주하면서 다른 지파들과 자유로운 연맹 관계를 맺으며 지내도록 했습니다. 이 모든 일을 끝낸 여호수아의 고별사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라는 신앙적 선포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사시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